그걸 제가 확인하러 갔었다고 본인이
제가 A를 물었으면 A를 답하세요. 왜 자꾸 제가 물어보는 말에 대해서 다른 범위를 벗어나십니까?
예. 아닙니다. 위원님은 질문을 하시고 저는 답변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난번 최강욱 의원한테 핀잔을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위원님께서 저는 국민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밥값에 대해서만 물어보세요. 엉뚱한 걸 끌어들이신 거 아니에요?
밥값을 뭘 못하겠습니까? 자, 지난 정부 장관들보다 수행원도 줄였고 액수도 60%에 맞췄습니다.
또 지난 정부.
그런 지난 정부 아니면 이승만 정부랑 비교를 합니까?
지난 정부에 대해서 그렇게,
저거 됐고요. 제 말씀은 그러면 저 공개할게요. 공개 바로 하는데 근데 대신에 지난 정부에 있던 법무부에 있었던 다른 정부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 지난 정부 이야기 그 이제 지겹지도 않으세요?
공개 청구 같이 해주시면 아니요. 지겹지 않아요.
아니,
같이 공개를 하겠습니다. 한 비교해 봐 주시면 누가 제대로 썼는지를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약속하신 겁니다. 국민들 앞에서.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난해 미국 출장을 다녀오셨고 그 내용에 대해서 정보 공개 내용을 정보를 공개하라, 내역을 공개하라라고 하는 판결을 얼마 전에 받으셨습니다. 우선 항소하실 예정이십니까?
제가 전례 등을 잘 검토해서 항소 여부를 잘 검토해 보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뭐 한 며칠 안 남았는데 아직 결정이 안 돼 있나요?
제가 요 며칠 사이 계속 국회에 있어서 사실 이 통상 업무 보고를 좀 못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뭐 아시다시피 거기서 무슨 얘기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네. 다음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네. 공개하라고 한 요구에 대해서 비공개를 하면서 그 근거로 이게 공개될 경우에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우려가 있다, 이렇게 이유를 댔어요. 그런데 제가 잘 납득이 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이게 뭐 식비나 교통비 이런 것들인데 호텔비, 식비를 한번 보면 지금 보고서를 보면 조태용 대사하고 2번, 그리고 배종인 유엔 차석대사하고 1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국가안보와 관련이 있나요?
그 공개 여부를 할 때 통상적으로 나가는 워딩이고요. 그리고 위원님께서는 이게 처음에 문제제기 저한테 하셨잖아요. 처음에 북한 코인 이재명 박원순 관련 있는지 그걸 제가 확인하러 갔었다고 본인이 예.
제가 A를 물었으면 A를 답하세요. 왜 자꾸 제가 물어보는 말에 대해서 다른 범위를 벗어나십니까?
아닙니다. 위원님은 질문을 하시고 저는 답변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난번 최강욱 의원한테 핀잔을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위원님께서 기본적으로 이 문제를 제기하고 물고 늘어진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게 FBI랑 제가 이게 이재명 박원순 수사를 위해서 갔었다고 했었잖아요.
제가 지금 FBI, F도 꺼내지 않았어요.
예.
제가 물어보고 있는 밥값만 이야기하세요.
위원님이 끝나는 입문만 하지 않고요. 위원님께서 제기했던 말씀하셨던 내용의 연장선으로 물어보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공개 여부는 잘 검토하겠다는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제가 아니요, 그에 대해서는 궁금하지도 않고 물어보지도 않겠습니다.
아니요. 저는 국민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밥값에 대해서만 물어보세요.
예.
밥값에 대해서 말씀을 좀 못하시니까 이렇게 피해가시는 거 아닙니까? 엉뚱한 걸 끌어들이시는 거 아니에요?
밥값을 뭘 못하겠습니까? 자, 위원님, 저는 출장 갈 때 지난 정부 장관들보다 수행원도 줄였고 액수도 60%에 맞췄습니다.
아, 그러면 공개하실 생각이세요? 또 지난 정부에 대해서 그렇게.
그런 지난 정부 아니면 이승만 정부랑 비교를 합니까? 자, 어떤 행정에 대해서 그러면 당연히 지난 정부보다 나아졌는지 못해졌는지 판단하는 겁니다.
자, 제가 질문합니다.
질문에 대해 답 드리고 있어요. 예.
그게 답입니까? 제가 지금 A를 물어봤는데 또 지난 정부, 또 뭐 과거 관련된 내용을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질문을 흘리지 마세요.
아니요. 김의겸 위원님이 말했던 FBI 미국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물어보는 이게 밥값이.
김의겸 위원님께서 이걸 가지고 얘기했던 거잖아요. 그걸 원래 보시더라도 이거 그거 아니었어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교통비는요? 비행기 지금 2등석 타고 갔다고 뭐 직접은 말씀 안 하셨겠지만 법무부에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예, 저는 비즈니스로 낮춰서 갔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워싱턴에서 뉴욕 가실 때 뭐 기차 타고 가셨겠죠? 뭐 타고 가셨나요?
워싱턴에서 어디요?
뉴욕 가실 때요.
아, 잠시만요. 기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그러니까 비행기나 기차나 이거 공개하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아니요.
이게 왜 국가 안보하고 외교관계 문제가 되나요?
제가 말씀드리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례가 있습니다. 전례가 있어서 거기에 맞추려고 한 것이고요. 위원님, 제가 적정한 시간에 공개할 텐데요. 나중에 보시면 지금 당연히 비교는 전 정부랑 해가지고 어디랑 하겠어요. 자, 유류비도 올라가고 비행값도 올라갔지만 제 총액이 훨씬 적을 겁니다.
자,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런데요, 이렇게 공개하지 않는 것도 지금 법무부 예규에 제가 비춰보니까 예규에도 어긋나요. 한번 영상 한번 봐주실래요? 이게 지금 법무부 예규에 있는 법무부 공무국외출장 운영 지침 이렇게 보면 여기에 오른쪽에 좀 큰 글씨로 보이실 겁니다. 항공권 및 열차버스 승차권, 호텔 등 숙박비 인보이스, 영수증을 첨부 자료로 제출하도록 예규에 돼 있습니다.
위원님.
그런데 이거 지금 지키고 계시는 겁니까?
뭐 저거 됐고요. 제 말씀은 그러면 저 공개할게요. 공개 바로 하는데 근데 대신에 지난 정부에 있던 법무부에 있었던 다른 정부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 지난 정부 이야기 그 이제 지겹지도 않으세요?
공개 청구 같이 해주시면 아니요. 지겹지 않아요.
아니,
같이 공개를 하겠습니다. 한 비교해 봐 주시면 누가 제대로 썼는지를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 장관님 거랑 또 지난 정부 거까지 다 공개를 해 주십시오. 지금 약속하신 겁니다. 국민들 앞에서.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항소하실 필요 없는 거네요.
예. 항소하지 않고 하라고 하겠죠. 저도 이거 처음에 얘기할 때 이걸 할까 말까 했는데 과거에 전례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했던 것인데요. 이게 지금 공개된 부분에서 비행기 표랑 그리고 일비는 그냥 나오는 것이고요. 교통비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 그게 어떤 물가라든가 이런 거 차이가 있을 정도 차이고 결과적으로는 수행원의 숫자를 줄이느냐의 문제하고 비행기 표를 다운그레이드하느냐 이 차이밖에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만 그게 지난 정부에 있었던 다른 장관급 있었던 얘기보다 훨씬 더 내실 있는 출장이었고 돈 아꼈다고 생각합니다. 공개하겠습니다.
네, 박용진 의원님.
예, 좀 계속 이어서 장관님께 질의를 할게요.
예.
전 잘하신 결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상임.